예.
이 땅을 꼭 또 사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설계가 마음에 안 드는데 상가협의회는 아까 꼭 필요한가요? 질문이 있어요. 증여를 하고 싶은데 언제 어떻게 하는 게 육백오십 평의 땅을 또 사야 되는 상황에 직면을 해 있는데 <laughs> 이 땅을 꼭 또 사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상가 설계를 하는 소요되는 대지가 육백오십 평 정도가 좀 부족한 모양이죠.
네. 네.
기존의 상가 대지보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설계대로 시공하려면 부족한 토지는 당연히 매입을 해야 되겠죠.
예. 아.
조합에서 뭐 그냥 그 소위 공짜로 어, 그렇게 지어라 이렇게 하기는 곤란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독립채산제, 독립정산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과연 육백오십 평을 어떤 방법으로 사냐, 사느냐, 어떤 가격으로 사느냐, 그 문제가 가장 크겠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문제죠. 네.
어, 글쎄, 일반적으로 여기 합리성, 합리적인 게 중요합니다.
네. 네.
합리적인 게. 전체 상가의 부지 면적이죠.
네.
부지 면적 대비 육백오십 평.
네.
요 비율대로 여기 또 또한 독립정산제로 하면 되겠죠.
음, 음, 네.
독립정산, 정산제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조합도 여러 가지 비용, 투입 비용 다, 그러니까 비용하고 순수한 이익이 되면 그러니까 차, 지분 참여하는 거죠.
네. 네.
그런 걸로 정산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느냐.
네. 아, 지분 참여 형식으로.
예. 예를 들면 평당 뭐 일억 주고 사라. 뭐 이게, 이건 아니죠.
네. 그리고 지금 기준이 없어서 힘들거든요.
어? 기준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합의가, 물론 이것 또한 전문가들이 이제 전문 업체가 그래서 있어야 돼요.
네. 네.
합리적인 거, 근거를 주면서 그러면 그 비율대로 이익을 쉐어하는 거지.
예. 네.
그러니까 평당 토지 가치가 얼마인지, 얼마로 나, 나오잖아요.
예. 네. 얼마인지. 네.
그러면 그걸로 이제 그 비율로 가져가면 되겠죠.
아, 그러면 어쨌든 이제 합리적인 근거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거를 저희가 찾을 수가 <laughs> 없으니까.
예. 아니면 이제 공시가로 이렇게 한다든가.
네. 근데 이제 또 말, 어, 문제가 되는 게 공시지가의 시점이 언제냐. 지금 계속 땅값이 오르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되게 일반적으로 사업시행 인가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아, 대체로.
예, 예. 일반적으로 감정평가도 그렇고 다 모든 걸 이거 매입 시점, 그다음에 현금 청산, 아니면 매도 청구.
네. 예. 네. 예.
물론 매도 청구의 시가 감정은 어, 소제기 시점으로 하는 겁니다.
네.
소제기 시점은 언제냐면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대개 사업시행 인가일이 기준이 되면 대개 맞을 겁니다.
네. 아, 예.
예.
어, 여러분, 저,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 땅을 사야 되는 이유가 저희가 상가 지하에다가 주차장을 만드는데 이 땅의 넓이가 없으면 주차 가서 회차를 할 수가 없대요.
음.
이렇게 돌아 나올 수 있는 땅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거는 현재 설계로서는 당연히 너무 백 퍼센트 필요한 땅인데, 그렇다면 거기에 이어져서 지금 설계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면 교수님 굳이 안 사고 설계를 바꿀 순 없나요?
예, 예. 네, 네. 예. 뭐 모든 게 뭐 백 퍼센트 불가능은 없죠.
네.
근데 지금 현재 이미 정비계획이 확정이 되고, 어, 이미 사업시행계획 인가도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시 변경계획을 수립해야 되는데 변경이 불가능은 아니죠. 근데, 어, 매우 좀 힘든 작업인데 그거는, 어, 아직 그 이주 철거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기간적으로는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이 또한 어떻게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설계를 바꾸고 이렇게 해서 그런 그에 따른 변경 비용, 기간, 이에 따라서 사업이 지연됐을 때 사업 지연에 따른 여러 가지 금융 비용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할 부분이지 단순히 설계 변경이 가능하냐 아니냐 요것만 따져볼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아. 네. 음. 네. 네.
종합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상의해서 어, 적절하게 가장 좋은 조합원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설계 변경이라든가 사업 계획을 바꿀 수는 있겠죠.
네. 네.
예.
네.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내, 내 상가가 엘리베이터 옆에 있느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야지 이 층 올라간다, 뭐 이런 것들 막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런 설계 변경은 철거가 되면서, 어, 공사를 하면서 또 충분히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예. 예.
나는 지금, 어, 에스컬레이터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뭐 화장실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막 굉장히 막 걱정들을 많이, 지금 이대로 되는 거야? 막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모든 분들이 다 에스컬레이터, 화장실 다 있으면 상가는 뭐 못 짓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라 하더라도 접근성이 좋은 것은 또 좋은 대로 종후평가라고 그래서 이제 그게 가치가 높아져요.
네.
그러면 그 상가를 가려면 비용을 많이 내야죠.
아.
조합원 부담금.
네. 네.
그러니까 그게 형평에 맞게 설사 내가 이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나 화장실이라든가 이 편의시설 요런, 요런 것의 접근성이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예, 좀 부담금을 적게 내는 뭐 이렇게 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너무 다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예.
예, 합리적인 그러한 부담금이라든가 상가 배정 기준 이걸 다 정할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전문가 분이 없으셔서 교수님한테 처음 지금 <laughs> 여쭤보는 거라, 어, 많이 궁금들 하시는데, 어쨌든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서로 욕심은 조금 줄이고 그 대신에 정당한 이익은 좀 극대화하고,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의견을 모아서 앞으로 만들어 나가야 될 것들이니까요. 아무것도 지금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만 해주시면 돼요. 의견이 모아져야 되고 거기에 대한 의견을 모아서 어, 어필을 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저희 공지 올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관심을 가져주시되 참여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자주 올리죠. <laughs> 그리고 상가협의회는 아까 꼭 필요한가요? 질문이 있었는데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네요.
네, 아주 필요하지요.
네.
어, 상가 조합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그런 매우 중요한 단체죠.
네. 예.
예, 예, 독립채산제라는 그런 분명히 조합 정관에 명문 규정이 있고 그러한 상가 조합원들의 권익단체인 상가협의회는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단체죠.
네. 네. 네.
네.
어, 지금 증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증여를 하고 싶은데 언제 어떻게 하는 게 좀 절세를 많이 할 수 있나.
예. 예.
네, 또 궁금해 하시거든요.
어, 당연히 양도소득세보다는 증여세가 낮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각 사람들의 케이스마다 다 다릅니다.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증여를 하는 게 세율이 낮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어, 그렇지만 각, 어, 조합원님들의 각 가정 사정 이런 걸 좀 참고하셔서 그거는 이제 세무사한테, 어, 예, 그, 그 case by case로 직접 이 전문 세무사한테 상담해서 그렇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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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여러분 그런 말 있잖아요. 부동산은 오늘이 제일 싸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증여를 하실 분들은, 어, 어, 공시지가가 가장 쌀 때, 어, 증여를 하셔야지만이 세금을 좀 줄이실 수 있고요. 한 가지는 이제 그런 분들 좀 몇 분 계셨었는데, 어, 본인 명의를 하나도 남겨놓지 않고요. 증여, 증여해 주시는 분이 증여받는 분한테 백 퍼센트 증여를 하시면은요, 지금은 조합 설립이 되어 있고 사업 시행 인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현금 청산 대상이 되세요. 그래서 상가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십 퍼센트가 됐든 오 퍼센트가 됐든 증여해 주시는 분의 명의를 조금 남겨, 조금이라도 남겨 놓으시고 나머지 부분들을 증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안 그러면은 상가 못 받으시고 현금청산 대상, 대상이 되시니까 그거 꼭 유의해 두시고요.
예, 관련돼서 뭐 약간 조금 뭐 첨언하자면, 하여튼 뭐 다주택, 주택을 많이 갖고 계신 분, 주택과 상가를 가지고 계신 분, 뭐 이런 분들이 지금 고민일 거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재산세와 또 종부세, 종합부동산세 이걸 이제 부담이 커지니까.
네. 예, 그렇죠.
근데 또 매각하려고 하면 이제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는 또 기본 세율 뭐, 예, 사십오 퍼센트에 또 이십 퍼센트 추가, 그럼 육십오 퍼센트, 삼 주택자는 또 사십오 퍼센트 플러스 삼십 퍼센트 또, 그러니까 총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 엄청난 양도세 중과를 하기 때문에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요.
세율에다가, 네. 네. 아, 그렇죠. 네.
물론 이제 장기 보유 특별공제 이거 제외됐습니다.
아, 네.
따라서 그러기 때문에 장, 가족 간 증여가 지금 많이 예, 증여나 또 양도를 선택하는 건데, 어쨌든 배우자나 이 자녀, 어, 이 상속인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이제 십 년, 또 사위 며느리 등 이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할 경우는 오 년 이내에 그 상속이 발생하게 되면 또 이 재산은 상속재산에 포함되어 버리기 때문에 상속세는 또, 어, 상당히 좀 더 문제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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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하여튼 증여할 계획이라 한다면 최대한 제가 볼 때는 미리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아,
근데 이것 반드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가족 사항 이걸 정확하게 좀 세무사한테 잘 상담해서 처리하는 게 좋겠다.
아, 네, 상담을 해서, 네. 네, 예.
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니, 지금 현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